칠 년도 구월 구일 토요일 고영철 목사님 어, 주례하에 큰아들 결혼식을 마치고 그 다음 주일날 우리 조동석 장로님, 김금숙 권사님 초청으로 어, 교회 등록을 하게 되었고 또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 일 년 팔 개월 차 된 황명순 집사입니다. <laughs> 어제 목사님께서 전화가 왔어요. 이번에 하나님이 역사하신 과정을 좀 얘기해 주라고. 그래서 아, 목사님 아직 열매도 없고 저는 아직 부족해서 더 많은 분들을 초청해서 더 역사가 많으신 분들을 간증했으면 좋겠습니다 했더니 아, 아니다라고 그냥 사실 있었던 것만 얘기해달라고 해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부족하지만 이렇게 섰습니다. 어, 저는 초등학교 때 엄마 따라 이제 전라도 선암사, 구례 화암사, 어, 해남 대흥사 절에 따라다녔어요. 그러면서 이제 뭐 공양미도 드리고 엄마 따라서 기도도 절에 다니면서 기도를 그렇게 하게 되었는데 그 해에 이제 여름 장마철에 아버지 제사가 있었는데 아버지 제사 모시러 왔다가 제 위에 바로 위에 언니가 임신 구 개월인데 어, 뭐 갑자기 입에 거품을 물면서 이렇게 죽게 됐어요. 그래서 엄마가 이제 그렇게 정성을 다해서 공양미 드리고 뭐 사월 초파일 뭐 그렇게 했는데도 영감 제사 때 딸이 죽어나가니까 어, 두렵고 이렇게 어, 내가 그렇게 지극정성해서 섬겼는데 다시는 안 간다고 이제 안 가고 그 충격으로 이제 집을 나가시고 한참 그러시다가 이제 다시 믿음생활 동네에 교회에 있는 조그만 교회에 나가게 되셨어요. 저도 이제 엄마 따라서 막내니까 따라서 다니게 됐죠. 그래 교회를 계속 다니다가 이제 지금 사장님하고 결혼을 하고 목사님 주례하에 믿음 생활을 계속 하는데 교회 와서 박수치고 찬양하고 말씀드리면 아멘 하면서 너무너무 좋은데 뒤돌아서면 마음이 공허하고 허전해서 어느 날 수원 백내과에 제가 진찰을 받았어요. 저 이렇게 마음이 답답하고 공허하고 허전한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을 때 어디서 충격을 받았냐 아니면 뭐 스트레스를 많이 받느냐고 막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런 것도 전혀 없다 했는데 정말 교회 오면 기쁘고 감사한데 나가면 공허하고 허전하고 답답하고 그래서 세상에 한 발 교회 한 발 이렇게 지금 말하면 이제 종교 생활을 하게 됐었죠. 그러다가 어느 날 교회에서 성경 공부가 있으니까 한번 참석해봐라 라는 권유를 듣고 성경 공부를 하면서 아, 정말 어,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 이제 엄마 따라 다녔던 교회 생활이 결혼하고 신혼 초에도 공허하고 허전함을 메꿀 길이 없어서 병원 가도 안 되고 혼자 방황을 하다가 성경 공부에 참석해서 아, 예수님이 누구인지 하나님을 왜 믿어야 되는지 예수님을 믿으면 받는 축복 정말 믿지 않으면 안 되는 이유를 말씀을 통해서 정확히 만나고 깨닫고 어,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난 그 충격과 함께 제가 충격으로 정말 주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저의 삶은 교회에서 뭐 좀 하세요 하면 저 못해요, 부족해서 못해요 항상 뺐는데, 이제는 내 안에 성령께서 나를 통해 일하시기 때문에 주님의 도구로 쓰임받는 게 너무너무 감사해서 주님 너무 그때 이제 진정한 두 팔 두 손 들고 회개가 되어졌어요. 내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우리가 항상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하는데 세상 모든 사람들이 지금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교회를 다녀서는 안 되고 성경 육십육 권 말씀을 통해서 정확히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양자의 영을 우리에게 주셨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권세가 곧 내 권세이기 때문에 이젠 아플 때 먼저 병원 가는 것보다는 먼저 기도해보고, 그래도 안 될 경우는 하나님 뭐 다시 이제 병원도 가야 되겠지만, 그러면서 이렇게 믿음 생활 하고 있는 찰나에 아이엠에프 터지면서 이제 신랑 하시-, 하던 사업이 부도가 나서 병점 대창 아파트가 삼십사 평이 경매에 넘어가서 길바닥에 또 앉아있게 됐어요. 말씀은 충격받고 이제 말씀이 육신이 되어 내 안에 거하신 주님과 함께 너무너무 기쁘고 감사한 생활을 하는 가운데, 그래서 어, 갈 데가 없어서 애는 셋인데 이제 길바닥에 나앉게 됐죠. 사업이 잘 될 때는 뭐 사돈대 팔천까지도 아는 채 하는데 부도나고 길바닥에 나앉았다 하니까 전화하면 전화도 안 받고 <laughs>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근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만났기 때문에 하나님 살아계시고 분명히 함께 하시기 때문에 저는 더 교회에 엎드려 기도하고 십자가 붙잡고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 고통이 변하여 축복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해주실 줄 믿습니다 하면서 더 간절히 기도했어요. 엎드려서. 근데 어때요? 우리 사장님은 하나님 살아계시는데 왜? 막 그러면서. 예, 예, 그래서 정말 다녀서는 안 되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정확히 만나고 보니까 더 하나님 이 고통 아픔을 통해서 길바닥에 나앉게 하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이 분명히 있을 텐데 하면서 이제 어, 익스프레스 차에 삼십사 평 짐을 다 실어 놓고 보증금 딱 천만 원이 이제 보증금이 없으니까 천만 원에 월 칠십오만 원 월세에 살게 되면서 어, 그때 병점 홈플러스 이랜드 클라이드 매니저로 백이십 받으면 월세 칠십오만 원 주고 뭐 고등학생, 중학교, 초등학교가 있으니까 너무너무 힘들죠. 이게 투잡을 하게 된 거죠. 저녁에 또 오후에는 레스토랑에 가서 아는 언니 집에 설거지를 하면 거기서 뭐 깨끗한 음식들 또 싸주면 그걸 먹으면서 이제 그렇게 생활을 하면서도 사장님은 폐인처럼 이제 뭐 술, 담배 완전 이렇게 폐인처럼 들어앉아 있는데 목사님 설교 말씀 중에 그래요.
여태 이렇게 수고했으니까 이제는 남편이 좀 편히 쉴 수 있도록 황 집사님이 발 뻗고 나서서 기도하면서 최선을 다하십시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멘 하면서 이제 당신 여태 고생했으니까 처자를 먹여 살리기 위해서 발버둥 치다 이렇게 부도가 났으니까 좀 쉬고 이제 내가 투잡을 해서 당신 먹여 살릴게 하면서 기도하면서 정말 월세 낼 돈이 없는데도 십일조 성미 하나님 것이기 때문에 드리면서 몸부림치면서 어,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정말 어, 남편 산업 현장에 다시 복을 주시면서 이렇게 세워주셨어요. 예, 그래서 정말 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보니까 너무너무 감사해서 그 주님의 은혜를 배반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주님께 그랬죠. 하나님, 남편 사업에 다시 복을 주시고 이렇게 세워주시면 전도와 선교와 구제 봉사에서 정말 주님의 은혜 저버리지 않고 감사하면서 섬기면서 주님의 인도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했더니 하나님께서 너 그렇게 감사하면 내 어린 양을 치고 내 어린 양을 먹여라. 교회 안에도 교회만 다니면서 지금 유리 방황하는 자들이 너무너무 많다. 그래서 불신자, 갈급한 자, 충성, 충성된 자, 사명된 자들이 있다 하면, 그래서 이제 그 약속을 붙잡고 계속 기도했죠. 정말 교회 안에도 나처럼 이십 년 넘게 교회 다녔지만 말씀을 들을 때는 좋고 감사하고 기쁜데 뒤돌아서면 공허하고 허전했던 이런 종교 생활하는 사람들이 있겠구나 싶어서 항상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세교 십삼 단지 노브랜드 이 층에 이제 코인 노래방을 또 오픈해 주셨어요. 그러면서 이제 산업 현장을 주시면 정말 거기가 복음 센터가 되게 하옵소서. 지금 경제가 어려울수록 스트레스 받고 정신적으로 육신적으로 시달리기 때문에 노래방이 많이 옵니다. 그래서 하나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 영혼들을 어떻게 하오리까. 육신의 정신적인 스트레스만 풀고 갈 게 아니라 정말 내가 만난 하나님을 저들에게 줘야 되는데 지혜를 주세요. 계속 청소하면서도 기도하고, 또 우리 교회가 여기 십오 차 전도축제를 통해서 불신자들을 초청하고 하니까 이제 기회가 너무너무 좋아서 계속 이렇게 기도하는 가운데 십오 차 이제 전도축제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전도 대상자들을 열다섯 명을 써서 내놓고 이제 계속 기도하면서 에바다 기도 모임에서 또 릴레이 기도에 참여하면서 계속 기도하는 가운데 어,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에도 기도 외에는 다른 유가 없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에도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어둠에 대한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에 대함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 약속 붙잡고 계속 이렇게 기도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어, 교회 자랑, 예수님 자랑, 목사님 자랑을 하라고 그러셨잖아요. 저는 이제 교회, 우리 가게 앞에가 바로 앞 가게가 네일 아트 가게예요. 그래서 이제 아침 일찍 제과점에 가서 어, 따끈따끈한 피자빵을 오렌지와 함께 사서 사장님 청소하고 있을 때 사장님 이것 좀 드세요. 아우 너무 고맙다고. 그렇잖아도 아침 일찍 오느라고 밥을 안 먹었는데 너무 그러면서 저속, 어, 자석 전도지를 딱 드렸죠. 저희 이렇게 교회 잔치하는데 한 번만 와주시면 안 될까요? 그랬더니 아, 알았다고 고맙다고. <laughs> 그러면 주소 알려드릴까요? 이렇게 내비 찍고 오겠다고 분명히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가게 청소하시는 언니에게도 딸기 또 파김치를 담아다 갖다 드리면서 이렇게 교회 초청 잔치를 하니까 한 번만 와주십사 했더니 이제 웃으시면서 고개만 까딱까딱 하시는데 막상 다치니까 안 오니, 아, 뭐 다른 핑계를 대고 해서 너무너무 서운하면서 이제 안타깝고 속이 상해서 실망을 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저렇게 사다 주고 대접을 했는데도 또 하나님이 해주셔야지 내가 해서는 안 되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이제 더 기도할 수밖에 없었죠. 그러면서 이제 오산 골동에 사는 언니가 회사 다닐 때 친했던 언니가 한 분 있는데 어, 조용갑 교수님 오셨을 때 한 번 왔던 언니예요. 그래서 이제 새 등, 새신자 등록 카드도 냈는데 그 다음 주에 한 번 더 오기로 약속해놓고 뭐 이렇게 해, 아무튼 발을 헛디뎌 갖고 넘어졌는데 이제 다리가 부러져서 기부스하고 있다고 그렇게 사단이 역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그냥 언니 집에 찾아갔더니 문도 안 열어주고 전화도 안 받고 아주 문전박대를 한 거예요. 이제 집도 어딘지는 모르고 이제 그래서 이제 그 집 앞에서 정말 눈물 반 서름 반, 주님 내가 가게 끝나고 피곤해 죽겠는데 꼭 이렇게 해야 됩니까? 하, 주님이 하라니까 하는데 너무 하네요 하면서 이제 또 막 울면서 기도하면서 이제 버스를 타고 갔다 버스를 타고 오면서 어느 날에 이제 계속 기도했죠. 그 영혼, 그 영혼을 붙잡고 있는 이 원수마귀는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게 해달라고 계속 기도하는데 어느 날 전화가 온 거예요. 가게 앞에 지나가다가 들렸는데 너가 안 보인다. 그래서 지금 가고 있는 중이에요 했더니 얼굴 좀 보고 가겠다고 가게 앞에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할렐루야 너무 감사합니다 하고 명순아 나 답답하니까 술 한 잔 사주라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알겠다고 오시라고 이제 술 한 잔 사주면서 술을 믿지 않는 불신자들은 술 먹으면서 또 허심탄회하게 본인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언니 석가 절에 그렇게 다니는데 왜 답답하냐고, 기쁘고 좋아하지. 그래서 내가 만난 하나님은 너무 감사하고 기쁘고 이렇게 평안한데 했더니 답답하다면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물고기가 물에 살아야 되고 나무가 땅에 뿌리를 내려야 행복하듯이 우리 영혼은 영적 존재이므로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행복합니다. 근데 그 하나님 만나는 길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만을 믿고 영접했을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사주팔자 운명에서 빠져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 예수님을 영접하자고 같이 이제 술판에서 기도, 언니 눈 감고 같이 기도합시다 했더니, 아니 얘가 창피하게 무슨 소리야. <laughs> 지금 하나님 만날 때라고 <laughs> 막 그랬어요. 그때 아, 알았어 알았어, 내가 니네 전도축제 갈게 갈게 이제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면 삼월 삼십일 꼭 오시라고 이제 약속을 해놓고 너무너무 이제 감사했죠. 이제 그날 와보니까 정말 남편까지 모시고 열 시 반에 미리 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성령이 강권적으로 역사하니까 남편까지 데리고 와가지고 새신, 새 등록 카드를 낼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냥 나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고 이렇게 보너스로 그냥 남편까지 강력하게 역사하사 <laughs> 딱 옆에 앉혀놓고 제가 열 시 한 사십오 분쯤 왔는데 딱 앉아있어서 깜짝 놀란 거예요. 너무너무 감사를 드렸고 또 노래방에서 이제 계속 기도를 하고 있죠. 주말에는 학생들이 백 명이 넘게 왔다 갔다 하는데 주여, 이 영혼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내가 만난, 내가 믿는 하나님을 저들도 믿고 만나야 되는데 계속 기도하는 가운데 낮에 평일에 한가할 때 이제 삼십 대 중반 고객님이 가끔 오시는데 오셨어요. 그래서 대낮에 와서 노래 부르면 남편하고 싸웠거나 시댁의 갈등이나 어떤 문제가 있잖아요. 그래서 <laughs> 주부들이 이제 <laughs> 어 그래서 이제 주여 오늘은 저분을 아주 전도 <laughs> 축제에 초대해야 되니까 주님 성령께서 역사하옵소서 이제 들어가서 천 원 딱 넣고 세 곡 부를 동안에 저는 막 집중으로 기도를 하고 이제 세 곡 부르고 딱 나오더라고요. 이제 기도하고 있는데 나오는데 먼저 안녕하세요 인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속으로 어머 이게 어떻게 된 거야. 그래서 자기 애터미 하고 있다면서 무슨 쪽지를 한 장 딱 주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시냐고, 우리 교회 권사님 중에도 하시는 분 계신다면서 그렇게 인사를 주고받고, 저는 이제 전도 자석 딱 내밀면서 저희 어 사월 칠일 전도축제 하는데 조혜련 집사님 오시니까 한 번만 와보라고, 혹시 믿음 생활은 안 하셨냐고 했더니 아가씨 때 다녔는데 어 뭐 안수기도를 받게 됐는데 막 예수님으로 하면서 이마를 찔렀는데 자기가 안 넘어간다고 나가라 그래갖고 그것 때문에 시험 들었대요. 껌뻑껌뻑 넘어가야 되는데 안 넘어가고 막 세니까 저리 나가라고 해갖고 이제 그 자기만 쫓아냈다고 시험 들어서 안 나가게 됐다고. 그래서 그렇게 다니면 시험 들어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 육십육 권을 믿고 만나야지 다녔기 때문에 그 뭐 찌르든 눕히든 어? 그런 것 때문에 시험 들어서 지금 그런 거 아니냐고, 하나님 말씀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된다면서 이제 거기서 이제 복음을 전하고 뭐 이제 속으로 기도했죠. 아, 지금 다른 사람들 안 들어오게 해달라고. 성령이 강권적으로 역사하시니까 어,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것을 이제 복음을 바로 전하면서 지금 이 시간 영접하시면 어? 주님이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술로 시인할 때 구원받는다. 지금 주님이 들어가고 싶어 하시니까 빨리 마음의 문을 열고 제가 기도할 때 같이 따라서 기도하시자고. 근데 어떨결에 영접 기도를 하고 아 축하드린다고 하나님 자녀가 됐다고. 저 칫솔 세트하고 선크림 그거 얼마냐고 저 주문하겠다고 이제 주문했죠. 본인이 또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래서 그러면서 마음의 문을 열고 신랑이 뭐 네 살 연한데 애들은 둘이고 신랑이 직장에서 어려워서 뭐 문을 닫기 직전이라 자기 얘기를 다 하면서 털어놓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너무 꽉 껴안아줬어요. 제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저는 음, 하나님이 세워주신 이 코인 노래방에 기도하면서 주님의 인도를 받고 있는 찰나에 자매님을 보내주셔서 이렇게 만나게 해주셨다고. 그랬더니 사월 칠일 날 이렇게 와서 같이 예배를 드리면서 어, 사월 십사일 날 전라도 익산에서 이제 언니가 토요일 날 올라왔는데 저희 언니도 교회 너무너무 좋으니까 가보자고 언니까지 끌고 온 거예요. 그날 십사일 날 또 비가 왔잖아요. 그래서 좋은 날씨 달라고 했는데 하나님은 또 비가 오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해서 언니까지도 보너스로 정말 하필이면 토요일 날 올라오게 하셔서 십사일 날 예배에 같이 드리게 하면서 언니도 이제 익산에 있는 교회 집사님이신데 거기는 사십 대 초반이 제일 젊은 집사님이시래요. 근데 이제 우리 청년들 교회 찬양 인도하고 교회 전체적인 분위기를 보고 너무너무 언니가 은혜를 받아서 이사 오고 싶다고 꼭 오시라고 <laughs> 제가 이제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오산점 홈플러스를 다니면서 어, 사업이 부도나고 유통 쪽에 한 발 들어 놓고 일을 하다 보니까 한 육, 칠 년 세월을 신앙생활을 못했어요. 그래도 십일조 성미는 항상 바로 월급 타면 드리면서 항상 몸부림을 쳤죠. 이제 그러는 가운데 이제 그 동아리가 있어요. 회사마다 산악 동아리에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씩 가게 되면서 계속 한 사십오 명에서 오십 명 산악회를 가면 동아리가 있는데 계속 기도하는데 거기는 거의 술 드시고 스트레스 풀러 오신 분들이기 때문에 술 한 잔 드시면 뭐 엉뚱한 소리만 하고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놓고 기도하다가 이제 같이 다니는 김선혜 언니라고 어, 계속 했더니 자기도 아가씨 때 교회 다녔고 교회 피아노도 쳤고 전도사님하고 맞선까지 봤다. <laughs> 근데 지금 떠나서 절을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하, 너무너무 안타까워. 이렇게 다니면 이래요. 다니면 정말. 그래서 교회에서 어떤 직분 어떤 걸 맡아서 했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만나야 어떤 시험 어떤 환경 여건이 온다 할지라도 더 무릎 꿇고 주님께 가까이 가서 기도할 수밖에 없고 주님의 계획을 찾게 되어지는데, 계속 일 년 넘게 산악회 다니면서 계속 기도하고 어, 산악회 가면 또 맛있는 걸 먼저 사주면서 어, 계속 기도하는 가운데 주위에 같이 일하는 회사 동료들이 교회 집사 권사라고 하는데 너무 이기적이고 너무너무 욕심이 많아서 안 된다고 막 자꾸 그런 소리 하길래 제가 미안하더라고요. 그래서 언니 그 사람들도 이제 그나마 다녔기 때문에 그 정도지 안 다녔으면 더 악할 수도 있다고 이제 그렇게 이해를 시켜주면서 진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만나면 온유하고 겸손하고 두렵고 떨릴 텐데 그래도 다니니까 그 정도니까 언니가 이해해 주라 하면서 그렇게 이해를 시키고, 언니 정말 이제 제가 또 버스 타고 관광버스를 타고 같이 가면서 오면서 계속 기도를 하고 그날도 가서 다시마 큰 걸 하나 사주면서 이렇게 전도축제 하는데 언니 나를 봐서 이, 한번 와주면 되지 않냐고 그때 알았다고 내가 일 년 동안 아주 사정사정 하니까 한번 가주지 그러면서 이제 사월 칠일 날 왔다 갔어요. 그래서 새가족 카드도 내면서 정말 끝나고 그냥 너 봐주고 한번 가는 거야 했는데 조혜련 집사님하고 막 사진 좀 찍자고 또 난리더라고요. 그래갖고 사진도 같이 찍고 그러면서 언니가 이제 부업으로 유니시티라고 심혈관 계통의 건강식품 판매를 하는데 그, 그것도 하나 사드렸죠. 왜냐하면 심혈관 우리가 고지혈증 뭐 고혈압 당뇨는 다 지금 있기 전이잖아요. 지금 약을 드시고 계시는 분도 계시지만 그래서 그 약 얼마냐고 하나 사겠다고 해가지고 했더니 여기 사월 칠일 날 왔다 가고 그 다음 주는 이제 그보다 높으신 뭐 센터장님이신가 누구를 모시고 우리 어, 가게 왔어요. 이제 약에 대해서 설명하고 앞으로 이 약을 계속 먹어주십사 이제 보충 설명을 하러 데리고 온 거예요. 그래서 아 주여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또 다 청소를 하고 있는데 막 모셨길래 차 한잔 대접하면서 하고 어, 얘기를 했죠. 근데 그 다이소 옆에 세교 다이소 옆에 감리교회 집사님이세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인도하셨던 걸 간단하게 나도 몰래 그냥 간증을 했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 살아계시고 말씀을 통해서 만난 거 간증을 했는데, 나도 몰래 간증하면서 눈물을 흘렸는데 선혜 언니도 눈물, 그 감리교 집사님도 막 눈물바다가 된 거예요. 이러지 말고 우리 셋이 기도합시다. <laughs> 또 붙잡고 <laughs> 기도를 했죠. 집사님 기도 제목 뭐 있어요? 첫사랑을 회복할 수 있도록 남편이랑 자기랑 성가대다도 그렇게 열심히 하는데도 이렇게 그냥 형식적인 신앙 같아서 너무 안타깝고 새 은혜를 받고 첫사랑이 회복돼야 되는데 답답하다고 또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알겠다고 이름 알려달라고 해가지고 그 감사 일기장에, 제가 항상 감사 일기 쓰라 그랬잖아요. 그 일기장에 적어놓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해서 같이 기도하면서 그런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 전도 축제 기간 동안에 많은 사람들에게 내가 만난 주님을 얘기하다 보니까 불신자들은 말하지 않아서 듣지 못하고 듣지 못해서 오지 못하는 가운데 시험 들어서 있는 것을 어, 많이 또 전도 축제를 통해서 대상자들 놓고 기도하면서 발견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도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할 때 모든 것 더하여 주신다는 그 약속의 말씀 붙잡고 우리가 이렇게 우리가 정말 씨를 뿌려놓으면 하나님이 때를 따라 시간표를 따라 일하시고 역사하신다는 사실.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는 이제 교회 자랑, 정말 수청교회 한번 와봐라, 너무너무 좋다. 그리고 우리 목사님 사진을 보여드렸더니 연예인 같다, 같으시다고, 목사님 너무너무 멋있다고. 그 목사님이 설교하시는 말씀은 우리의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려, 찔러 쪼개서 죽은 자가 살아난다. 그때 막 깜짝 놀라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그리고 황진규 목사님, 저희 오빠 목사님도 황명남 목사님이신데요. 정말 이미지가 또 같으셔서 너무 오빠같이 좋으신 거예요. <laughs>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이렇게 물고기는 물에서 나무는 땅에 뿌리 내려야 행복하고, 이제 저는 뭐 아는 사람이 생일이다 뭐 무슨 일이다 할 때 꼭 다이소 같은 데 가서 예쁜 편지 쪽지 엽서를 사다 놓고 그냥 안 줘요. 거기다가 정말 그렇게 물고기는 물에서 살아야 행복하고 나무는 땅에서, 어, 사람은 영혼을 가졌기 때문에 영적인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되는데 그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예수 그리스도시다. 간단 명료하게 해서 조그만 선물을 줄 때는 반드시 그 쪽지 편지 간단한 복음의 내용과 함께 같이 드려요. 그래놓고 이제 같이 기도하죠. 이제 하나님의 시간표를 따라 주님이 역사해 달라고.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정말 나의 작은 신음에도 주님이 응답하시고 일하신 것을 이번에 저는 세 명을 초청했는데 이렇게 갑절로 보너스로 하나님이 보내주신 걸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